네, 안녕하세요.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8월 첫째 주 영업용 번호판 시세와 임대번호판 시세, 그리고 유가보조금 부정수급 사례에 대해서, 그리고 유가보조금 부정수급이 있는 번호판을 구입하고 판매할 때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0.5톤부터 1.5톤 미만 번호판, 개인용달 번호판 시세 먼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고 유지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거래되고 있는 시세는 2950에서 3000만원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예상으로는 이제 조금씩 찬바람 불기 시작하고 가을이 오면은 금액은 소폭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개별화물 1.6톤부터 16톤까지 번호판 시세는 2650에서 2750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개별화물 번호판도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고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임대번호판 시세는 보증금 450에 월 납입금 톤수별로 차이가 조금씩은 있지만 23에서 25만원 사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대번호판 같은 경우는 말씀드리는 게 뭐 보증금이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하지만 보증금은 소멸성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처음에 들어갈 때 내시고 나중에 번호판을 반납하실 때 다시 돌려받는 금액은 아니다 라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번호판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유가보조금 부정수급 사례, 그리고 부정수급이 있는 행정처분 이력이 있는 번호판을 사고 팔 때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유가보조금 부정수급 사례로 보면은 가장 많은 게 내가 운행하고 있는 차량에 보험 가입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 차량에 주유를 했을 때, 그리고 내가 운행하고 있는 영업용 차량이 아니고 내 자가용 차량, 다른 차량에다가 주유를 했을 때, 이 두 가지 사례가 가장 많습니다. 이거를 악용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대부분 제가 만나봤던 사장님들께서는 실수로 잘 모르고 했던 분들도 많기 때문에 혹시라도 유가보조금 부정수급 사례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저한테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셔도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요. 확실하게 알고 운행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행정처분 이력이 있는 번호판을 사고 팔 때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행정처분 이력이 1회 있는 번호판도 제가 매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행정처분 이력이 1회가 있다라고 하면은 장점으로 보면은 현재 번호판 양도양수되고 하는 거래 시세보다 400에서 500만원 금액이 낮은 금액에서 거래가 된다는 점입니다. 번호판을 구입하시려는 분들 중에서 자금이 부족하신 분들, 조금 더 낮은 금액의 번호판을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구입을 한 다음에 다시 행정처분 이력이 없게끔 잘 관리를 해야 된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단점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행정처분 이력이 1회에 있는 차량을 번호판을 구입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이 행정처분은 계속 꼬리표를 달고 따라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운행을 하다가 혹시라도 실수로 행정처분을 당했다라고 하면은 1회가 아니라 전에 당했던 1회가 있다라고 하면은 바로 2회 행정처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1회 때는 6개월 유가보조금 지급 정지, 2회 때는 바로 1년 유가보조금 지급 정지가 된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3회가 된다라고 하면은 영업용 번호판 허가증 자체가 아예 소멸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단점은 영업용 번호판 행정처분 이력이 있는 번호판을 내가 만약에 구입을 한다라고 하면 나중에 되팔 때도 현재 시세보다 400에서 500만원 싸게 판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매수자를 구하는 게 쉽지가 않다는 점, 그 부분도 알고 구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영업용 번호판이나 그리고 영업용 화물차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